오늘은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전국민 밑반찬 잔멸치 볶음으로 하루 한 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제발. 잔멸치 200g 준비합니다. 잔가루를 제거합니다. 손으로 털어 제거하기도 하고 체에 걸러 제거해 줍니다. 양파 반 개를 잘라 다져줍니다. 다지기가 있으면 편하겠죠? 설거지 귀찮아서 그냥 칼로 다졌습니다. 청고추 4개, 홍고추 1개를 채 썰어줍니다. 팬에 식용유 3스푼 둘러줍니다. 멸치 넣고 2분 정도 노릇하게 볶아줍니다. 비린내도 잡아주고 바삭하게 해줍니다. 노릇노릇 잘 볶아졌쥬? 볶은 멸치는 용기에 펼쳐 식혀줍니다. 팬에 식용유 3스푼 둘러줍니다. 다진 양파 2스푼, 간마늘 1스푼 넣고 노릇하게 볶아줍니다.
맛술 4스푼, 간장 1스푼, 설탕 1스푼 넣고 다시 볶아줍니다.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채 썬 고추를 넣어줍니다. 멸치를 넣어줍니다. 양념이 잘 스며들면 불을 꺼줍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설탕 1스푼, 올리고당 4스푼, 참기름 1스푼, 통깨 1스푼 넣고 섞어주면 완성! 오늘은 짭조름하고 달콤한 국민 반찬 잔멸치 볶음으로 밥 먹자!